출근길 묵상 365 2021년 2월 24일 거룩한 왕따. 2001년 말 파산 전까지 약 2만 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2000년 매출 1,110억 달러를 달성한 미국 기업 엔론사가 있었습니다. 미국 경제지 포춘은 엔론을 6년 연속 미국에서 가장 혁신적 기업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분식회계, 주가 조작, 내부자 거래, 탈세, 회계법인과 증권회사와 공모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막대한 부채를 은닉하고 이익을 부풀렸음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케네스 레이 회장과 전 CEO 등 임직원 30여 명이 기소되었습니다. 4,000명 이상이 직장을 잃었고 자살자도 생겼습니다. 한 책을 보다가 엔론 사태가 내부 고발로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회사의 비리를 고발한 사람은 크리스천이었습니다. 사태 이후 오랜 기간 법정 싸움으로 힘든 일을 겪는다고 그를 변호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내부 고발자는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용기를 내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37장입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창세기 37장 2절에서 4절, 12절에서 14절. 야곱 목축 주식회사에서도 내부 고발 사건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에 형들과 함께 가업인 유목을 했습니다. 그때 요셉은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실바의 아들인 형들과 일을 했는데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고자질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 시대의 내부 고발에 해당할 것입니다. 아마 요셉의 형들은 양을 돌보면서 아버지를 속이고 돈을 떼어먹거나 손해가 난 것을 감추려 했을 것입니다. 그런 정직하지 못한 행동을 묵인하지 않고 아버지에게 알린 요셉의 행위는 의로웠습니다.
한편 야곱의 집안에는 구조적인 편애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자식들 중에서 사랑하는 여인 라헬에게서 태어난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11번째 아들인 요셉에게 장자의 상속권을 의미하는 채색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이런 아버지의 편애가 결국 요셉의 꿈 이야기와 더불어 형들이 요셉을 미워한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물론 아버지 야곱이 어린 요셉을 세겜까지 보내서 감독자 혹은 고발자의 역할을 계속하도록 했기에 더욱 밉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우기가 다가오기 전에 집에서 먼 지역까지 가서 집 쪽으로 오면서 양들을 돌보는데 형들은 출장을 가서 고생하면서도 마음 편히 일하지 못하니 아버지나 요셉이 다 미웠을 겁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크리스천이기에 별 이유도 없이 왕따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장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거나 잘못을 해서 당하는 어려움이라면 당연히 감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요셉처럼 크리스천이기에 할 수 없는 일을 거절함으로 당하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거룩한 왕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일터에서 거룩한 왕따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우리도 요셉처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잘 파악하겠습니다. 요셉처럼 혹시 제가 일터에서 특혜를 누리고 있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기독교가 비난받고 크리스천들이 잘못 행동하여 어려움을 겪는 현실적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상황을 감안하여 행동하겠습니다. 거룩한 왕따를 당하더라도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애쓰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일터에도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 주소서. 부정과 불의가 점점 사라져 정직하고 의로운 일터가 되게 하여 주소서. 거룩한 왕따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제게 주시어 저희 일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